안녕하세요. 오늘 이 자리에서 졸업생을 대표하여 답사를 맡게 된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회장 장유경입니다. 네, 칠십육 명의 친구들을 대표해 이 졸업식에서 답사를 맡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. 말씀드리기에 앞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상동중학교 선생님과 친구들, 그리고 후배님들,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부모님들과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입학했던 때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삼 년의 학업을 마치고 졸업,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상동중학교처럼 따뜻하고 정겨운 학교에서 중학교 시절을 보낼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삼 년이란 시간 동안 함께 많은 것을 배우며 울고 웃었습니다. 삼 년 동안 저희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또한 선배들을 존중하고 잘 따라준 후배님들께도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. 답사를 쓰려고 지난 삼 년을 돌아보니 상동중학교 안에서 우리는 사소한 일상으로 행복을 얻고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많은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하모니, 체육대회, 오케스트라 연주회 같은 큰 행사들부터 친구들, 친구들과 나누었던 소소한 이야기들까지 이것들이 모두 중학교 생활을 무사히 마치게 해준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이 모든 것을 추억으로 간직할 수밖에 없어 아쉬움만이 가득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상동중학교에서의 배움을 발판 삼아 더 큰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 새로운 공간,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, 모든 것이 새롭고 낯설겠지만 우리 상동중학교 학생들은 모두 잘 이겨낼 것이라고 믿습니다. 오늘은 중학교 생활의 마지막이지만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. 소중한 이 시간을 늘 가슴속에 품고 나아가겠습니다. 졸업생 여러분, 삼 년 동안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우리는 잘해왔고 잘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잘해나갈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상동중학교의 보석임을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등학교에서도 여러분이 빛날 수 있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